자, 세 번째 전투가 삼성 구출전인가? <laughs> 미츠나리 구출전 맞지?
小田原に寄った北条氏は、豊臣秀吉の物量作戦の 前 にあえなく 散った。
사실 뭐 전국무쌍 한 4편 이전까지는 스토리에 그 신경을 쓰는 게 거의 뭐 의미가 없다시피 하지 않나 싶어요.
だが、 義に従った諸侯たちは秀吉が世を去ると、今度は実力者徳川家康へとなびく。
정말 그냥 뭐 대충 끼워 맞추는 그런 느낌인데 정말 말 그대로 그냥 구색만 갖춰둔 그런 느낌.
真田幸村の友石田三成は、豊臣の世を守る義に生きようと、天下を伺う家康と対立。家康は羽柴正則ら反三成勢力を先導し、三成を討つべく決起させる。
이에야스 포즈를 왜 저렇게 해놨어?
これにより三成は京で孤立。幸村は友を救うべく槍を取るのだった。
失うわけにはいかない。私はこの友情のため槍を握る。第3話、三成救出戦。我が槍を貫き通せ。三成殿、お逃げください。そこは危ない。
어.
天下のため、三成を成敗するぞ。
三成側からは出られぬようだ。さて、どうするか。
兼続殿、私が助けに向かいます。兼続殿も我らに味方してくれ。
참 진짜 전국무쌍 2편은 정말 이 무쌍 게이지 잘 차오르는 게 너무 좋아. 몇 대만 툭툭 치면 벌써 저렇게 다 모여있으니.
各の福島ら、三成に反応した豊臣の将が、家康にそそのかさ、三成を討つべく集まっている。秀吉が来て将を打ちのけた。
そう、討ち取ったり。
사실 그 전국무쌍 2편은 이제 원거리 계열 적들이 그렇게까지 짜증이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나마 이제 궁병하고 총병의 차이는 뭐 데미지 차이라던가, 궁수에게 활 한 대 맞는 걸로는 이제 그 말에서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총병은 무조건 한 방에 떨어뜨린다던가 뭐 약간의 차이가 있긴 있어요. 그래도 이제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되는 수준.
어쨌거나 전국무쌍을 하여튼간에 무쌍 시리즈를 다 파시는 분들 중에 전국무쌍 2편을 유난히 이제 또 명작으로 꼽으시는 분들이 꽤 계신 이유가
さすがだ。
義がこんなところで屈する わけにはいかぬ。
게임 자체가 시원시원해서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크게 막히는 거 없거든. 그냥 쭉쭉 가지. 쭉쭉.
三成殿、我らが友情のため助太刀いたす。
友情？義だの友情だのと言葉にせぬと不安か。逃げるな。それはただの言葉だ。
하여튼간에 리마스터를 거르고 봐도 이거 플스2 시절에도 하여튼간에 병력수가 그래도 한 이 정도 비스무리하게는 나왔을 텐데, 네.
貴様 も主の
언뜻 봐도 이제 진삼 4보다 뭔가 좀 많아 보이는 느낌도 들고. <laughs>
この勝利、相手には家康か。天下を
하여튼간에 그 전국무쌍, 진삼국무쌍 4에서 그 진짜 그 회복 아이템 안 나오게 그 바꿔둔 거는 그 코에이가 생각해도 진짜 너무하다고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.
頑張れ、まだ勝機はあるぞ。
敵将討ち取ったり。
さすがだ、雪村。
그래서 여기 전국무쌍 2편에서는 네, 회복 아이템도 정말 팍팍 나오거든요.
俺に見よ。
진삼 4 다음에 나온 건가 그런데, 대신에 이제 한 대를 잘못 쳐맞았을 때의 데미지는 전국무쌍 2편 쪽이 좀 더 이제 높은 경우가 있어요. 사실 병사들한테 얻어맞는 건 크게 의미가 없고, 이제 적장에게 좀 잘못 맞았을 때. 근데 그걸 감안해도 일단 그 적병의 공격성도 이제 진삼 4에 비하면 좀 낮은 편에 속하는지라 그냥 뭐 최고 난이도라고 해도 그냥 정말 그냥 시원시원한 플레이가 웬만해선 가능하죠. 물론 여기도 일단 뭐 쓰레기 캐릭터는 있으니까 그런 애들을 하면 좀 힘들기는 한데, 그거는 또 이제 호란삼이 어느 정도 일단 구제를 해주니까. 근데 문제라면 결국 이제 스킬을 얻기까지가 <laughs> 문제한 거겠죠. 확률 진짜 더럽게 낮거든.
솔직히 뭐 리마스터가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지금 그 대항해 시대 4라던가 그런 것들처럼 그냥 뭐 단순 이식 정도만 하지 않을까 싶어요. 해상도만 좀 높여가지고 진짜 딱 거기서 끝날 것 같은데. 옛날에 그 스트리트 파이터 2 그 플스2로 나왔던 애니버서리 콜렉션 그런 것처럼 완전 그런 식으로 합본판으로 낼 것 같지는 않고요. 그거는 대전격투 게임이니까 또 그런 게 가능했던 거지. 진짜 가장 그 꿈을 꿔보자면 진삼 1부터 4까지 다 이제 묶어놓고 진짜 그 캐릭터별로 다 진삼 1편 버전, 2편 버전, 3편 버전, 4편 버전 이제 다 선택 가능하고 이제 스테이지도 그 1부터 4까지 있는 거 그냥 다 넣어주고 이런 거일 텐데 그런 거 해줄 리가 없잖아. 막 4편 5장원 맵을 이제 2편 세팅을 해서 이제 플레이할 수 있다던가 그런 식으로.
今日こそは三成めをぶちのめしてくれるわ。
徳川が天下を狙う今、豊臣は内輪争いと
자, 심영화님 어서오세요.
その高慢な鼻面、今日こそへし折ってくれるわ。
俺は逃げる。いつか家康と雌雄を決するために中央通りを東へ抜けるぞ。
전국무쌍 2편에서 이 음악은 진짜 제일 별로였던 것 같아.
さすがだ。三成が死んでは世の中が面白くない。
근데 진짜 전국무쌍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음악만큼은 항상 그냥 구작이 나은 것 같아요. 그냥 1편 음악이 그냥 제일 나은 것 같아요, 어찌 보면. 진삼은 그래도 후속작이 나올 때마다 정말 그래도 그 후속작마다 뭔가 좀 괜찮다 싶은 음악 한두 개씩 꼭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전국무쌍은 진짜 그 1편 이후의 음악 중에 기억에 남는 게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我らは三成を豊臣家を休ん。
그래서 그런지 결국 전국무쌍 5편에서도 1편 음악도 재탕 한번 또 쳤잖아. 아네가와라던가 나가시노라던가.
討ち取ったり。その調子だ、行こうぜ雪村。ただの戦、これに見よ。
아즈치성 음악은 너무 어두웠던 것 같은데. 따다다다다다다 뭐 이런 음악이었나? 생각해보면 전국무쌍 1편은 진짜 너무 어두웠어. 거의 뭐 DC 코믹스 수준이었는데 대략 진삼국무쌍이 그래도 나름 약간 마블 같은 느낌이었다면 진짜 전국무쌍 1편만 보면 진짜 뜬금없이 막 배트맨 같은 게 나오는 느낌이지. 그 노부나가의 그 진짜 딥 다크한 그 복장부터 시작을 해서 그렇게 따지면 전국무쌍도 2편에서 갑자기 엄청나게 밝은 노선을 탄 거죠. 색감부터가. 그랬는데 3편에서 갑자기 이제 게임이 또 이제 하드코어해져가지고 어휴 왜 이렇게 힘든가 싶었는데 그게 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지 결국 4편에서 이제 신속 액션 넣으면서 그냥 완전히 그냥 라이트한 노선을 타버리고, 솔직히 그러니까 전국무쌍 2편 게임은 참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지금 나오는 이 음악 이것만 들어봐도 좀 많이 아닌 것 같아. 액션 게임의 음악이라기보다는 꼭 어디 가서 이제 그 도박장 같은 데서 홀짝 같은 거 걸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음악이야. 아우 진짜 이 멜로디 얼마나 힘 빠져. 이게 좀 아닌 것 같다고.
頑張れ、まだ勝機はあるぞ。
さすがだ、雪村。主の天下がごめん。
私が合図で挙兵すれば、狸はその日に三成が関西で挙兵、狸を攻撃するのだ。
我らの手で秀吉をしましょう。
자, 일단 전국무쌍 2편에서 하여튼간에 저 원거리 병사들이 좀 덜 짜증나는 이유가 원거리 공격도 어느 정도 이제 플레이어가 슈퍼 아머로 받아주고
何度笑われようと、この雪村が 守り抜く。
생각보다 데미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, 거기다 이제 그 스킬을 찍으면 제가 공격 도중에 날아오는 화살 같은 거 튕겨내줘요. 탄시안처럼. 그래서 전국무쌍 2편은 진짜 최대한 그 유저가 짜증날 만한 것들을 갖다가 다 없애줬죠. 그것들을 갖다가 모조리 다 부활을 시킨 게 이제 전국무쌍 3편이고, 심지어는 그 전국무쌍 2편은 아군도 잘 안 죽거나 죽어도 상관이 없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, 네. 전국무쌍 3편은 진짜 맨날 사방에서 살려줘 살려줘, 거기다 죽으면 또 미션 같은 거 막
真田の戦、これに見よ
よし、このまま逃げ切るぞ。
う。三成君、ご無事で何より、本当によかった。
빨밤 빨밤밤밤밤.
必ず貫き通してみせる。
サキは気を悪くさせた。
いえ、
俺は人を不快にさせるようだ。それが大事にしたい人であってもだ。
そんなことは。
ただ、見ていられなかった。俺が死んだら、俺との友情に生きると言ったお前は、どうなるのだろうと。
難儀だねえ、あの御人も。あんたも。生きるべくして生きるがいいのさ。
誰もが刑事殿にはなれません。
道理だ。
참 그러니까 그 전국무쌍 케이지가 이렇게 뭔가 여기저기 잘 껴드는 인싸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, 생각을 해보면 그것도 바사라에서 그대로 다 수입을 한 거구나.
ま た 会おう。
그래서 이제 바사라가 초반에 그냥 뭐 진짜 무쌍 짝퉁이다 이런 소리를 좀 들었었죠.